요리와는 상관없는 일을 하다가 밑바닥부터 시작해 스테이크에 진심이 된 지도 어느덧 13년 차. 그의 정성이 들어간 스테이크의 상태는 그라데이션 속살이 뿜어내는 육즙 폭포, 압도적 뼈부심 뽐내는 토마호크부터 안심과 채끝의 조화를 이룬 티본 스테이크까지 이제 먹는 일만 남았습니다. 한 입만으로도 취향 저격, 육즙은 물론 육질과 육향의 삼박자까지 완벽한데요. 뼈대 있는 스테이크는 자고로 뜯어야 제맛 아니겠어요?
아, 내가 손을 먹는구나. 느껴지죠, 그냥.
막 육즙이 터져나와요, 그냥.
먹었을 때 그 육즙이라든가 이런 게 부드럽고 또 약간 담백하고.
안심은 부드러워서 씹기 편했고 등심 같은 경우는 이제 식감이 조금 더 약간 찰지게 느껴져서 더 좋았어요.
손님들 극찬하는 스테이크 맛의 정석을 쓰기까지 고된 일도 많이 겪었다는데요.
엄청 옛날 주방을 많이 겪었거든요. 기본적으로 욕은 그냥 예산일이었죠.
이거 다 무너져.
드라마 속 내용이 현실 반영이었던 걸까요?
메인 셰프라고 하면 막 되게 욕도 막 많이 하고.
그런 스타일이 전혀 아니세요.
아, 원래 평소에도 저러세요?
엄청 유하세요. 아, 좀 혼내게 좀 이렇게 해 저렇게 해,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을 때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야 좀 강하게 크니까. <laughs>
후배들을 채찍질하지 않는 이유가 있답니다.
요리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 무시당하는 경우도 좀 허다하기도 했죠. 늦고 부족했어요. 하지만 이제 뭐 요리를 하고 싶었으니까 쉴 틈 없이 지금까지 좀 달려온 것 같아요.
쉴 틈 없이 밤낮으로 노력한 결과 레시피 개발에도 성공했다는데 비프 로제 파스타.
근데 우리 진짜 너무 많이 시킨 거야. <laughs>
고기에 진심인 그가 만들어낸 스테이크와 파스타의 만남.
약간 매콤하고 고소하고 맛있었어요.
고기랑 같이 곁들여 먹었는데도 별로 느끼하지도 않았던 게 전 전반적으로 비율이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.
다 같은 비프 로제 파스타라고 생각하면 오산 직접 만든 토마토 소스를 쓴다는데요.
너무 토마토 맛도 나면 안 되고 크림 맛이 너무 강해도 안 되는 그 딱 중간 지점의 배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크림과 토마토 소스의 운명적 만남, 절묘한 맛의 조화를 이뤄내며 그 자태를 드러내니 절로 침샘을 자극하는데요. 여기서 끝이 아니죠? 육향이 짙은 채끝 스테이크를 그릴 위에서 구워낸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로제 파스타 위로 착륙해주면 비프 로제 파스타 완성! 비주얼은 물론 맛까지 완벽 그 자체!
파스타라든지 샐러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같이 조화롭게 먹기가 너무 좋아요.
이제 보고 있으면 아, 정말 내가 고기 먹었다, 티본 스테이크 먹었다, 뭐 이런 느낌?
요리에 대한 열정과 끈기로 이 모든 맛의 하모니를 이끈 고기왕! 이럴 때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다는데요.
저도 기분이 좋지만 이제 타지에서 보고 계실 부모님이 좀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 타지에서 잘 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요?
네, 사랑합니다.
아, 영상 보면 뿌듯해 하시겠어요.